지금 일어나고 있는 것은 다행히 국민들이 비로소 정의구현 사제단의 실체를 보게 됐습니다.
네.
국민들이 각성하는 거죠. 그래서 국민, 특히 평신도들이 들고 일어나고 있습니다.
예.
그래서 저 집단은 정의구현 사제단이 아니라 불의구현 사제단이고
뭐 종북구현 사제단이나 뭐 이런 말.
진실을 파괴하는 사제단이다. 이런 말이 유행할 정도로 국민들이 깨어나는 방향으로 또 천주교 내부의 정화 기능에 의해서 이 문제가 해결되는 게 맞고요. 정부가 해야 될 일은 있습니다.
네.
정부는 국가적 진실을 수호하는 기관입니다.
네.
국가가 하는 일에 대해서 거짓말을 하면 거기에 대해서 반드시 논리적인 대답을 해가지고 국민들이 안 속도록 만들어야 돼요.
네. 네.
그래서 지금 무슨 수사 이전에 그동안 정의구현 사제단이 그 이름으로 저질렀던 거짓말들 백서를 내야 돼요.
네.
정부가 백서를 내야 됩니다.
네.
그래서 국민들한테 이 조직이 이런 거짓말을 했다. 앞으로 속지 마라 하는 게 국가가 지금 제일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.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에 이 정의구현 사제단 이 발언들이 이 우리나라 이 대한민국 학생 운동사를 보면 위축되는 몇 번의 단계가 있었거든요.
그렇습니다.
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정원식 국무총리가 한국 외대에 찾아갔다가 밀가루 뒤집어 쓴 사건.
그렇습니다.
몇 번의 그 위축되는 그 중요한 고비마다의 사건들이 있는데 저는 이게 그 정도 비중이 있을 것 같아요. 이 상당한 국민들에게 충격을 줬을 것 같아요.
저는 그 이상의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
예.
특히 이 사제의 모습으로 해가지고 거짓말도 아주 거룩한 의식을 거쳐서 거짓말을 했지 않습니까?
그러니까요. 예, 이게, 예, 예,
그러니까 국민들이 많이 속았어요.
예.
또 종북 좌파 세력, 민주당 이런 쪽에서 얼마나 옹호를 했습니까?
그렇죠.
그리고 무슨 연석회의라고 해가지고 지금 민주당이 그 단체하고 손을 잡고 있지 않습니까?
예.
그런데 이번에 아주 적나라한 모습으로 드러났기 때문에 국민들이 충격을 받으면서 이제 제대로 보게 될 거예요.
그러니까요. 예.
진실을 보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
민주당은 지금 상당히 고민에 빠진 것 같은데 이.